영어로 어떻게?
코로나19 확진자와 사망자가 전국적으로 증가하면서 마스크 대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마스크 품귀 현상을 빚고 가격은 폭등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18일 낮 12시경 광주의 A약국 앞, 약국 앞에 줄을 서 있던 A씨가 새치기를 시도하여 차례를 기다리던 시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어로 어떻게 호스트 정설아입니다. 방금 보셨죠? 요즘 마스크 구하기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이렇게 새치기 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아무리 그래도 새치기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알아볼 표현, 새치기 하지 마세요. 영어로 어떻게?
저기요, 새치기 하지 마세요.
Hey, don't cut in line.
저기요, 새치기 하지 마세요.
Don't cut in line.
야! 새치기 하지 마.
Don't cut in line.
저 새치기 하지 마세요.
Hey, don't cut in line.
새치기 하지 마세요.
Hey, don't cut in line.
저기요, 새치기 하지 마세요.
Don't cut in line.
새치기 하지 마세요.
Don't cut in line.
아, 새치기 하지 마세요.
Hey, don't cut in line.